오늘 주일 예배는 성탄 주일 예배로서 코가 이상해서 외톨이가 된, 코가 이상해서 왕따가 된, 코가 이상해서 손가락질 밟던 루돌프가 충성스러운 일꾼이 된 이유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불신 친구가 저에게 말을 하기를 기독교 교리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해가 안 간다. 어떻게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될 수 있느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느냐? 그래서 제가 그랬지요. 죄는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똑같다. 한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지만 이게 이내 전파되어서 모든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되듯이, 나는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코로나 환자가 되듯이, 죄도 아담 한 사람이 범죄했지만 이게 이내 전파되어서 대대로 유전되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다. 나는 아무 짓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지만 죄인이 된다. 그러자 이 친구가 말을 하기를, 불신 친구가 말을 하기를, 그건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데 또 한 사람 새로운 아담, 곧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죄가 없어졌다, 사라졌다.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산다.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산다. 영원히 산다. 이건 도무지 납득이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 이 친구야, 영원히 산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말이고 무한대라는 말이지 않느냐. 그런데 너의 생각이란, 네 생각의 수준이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내일 일은 고사하고 당장 한 시간 뒤의 일도 알지 못하는, 십 분 뒤의 일도 알지 못하는, 일 분 뒤의 일도 알지 못하는 게, 일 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게 네 생각의 수준인데, 이게 인간 생각의 한계인데, 그러니까 달나라에 로켓 좀 쏘아 올린다고 인간 생각이 대단한 줄 아는가 봐요. 일 분 뒤에 일도 알지 못하는 게, 일 초 뒤에 일도 알지 못하는 게, 영 점 일 초 뒤에 알지, 일도 알지 못하는 게, 영 점 영영일 초 뒤에 일도 알지 못하는 게, 이게 인간 생각의 수준인데, 인간 생각의 한계인데, 어떻게 이 수준으로 영원히 산다는 무한대를 네가 이해할 수가 있겠느냐. 그리고 친구야, 생각이라고 하는 거 대단한 것이냐 사람들이 말하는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백날 첫날 골똘히 한번 생각해봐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 의심이 생긴다. 의심이 강화된다. 생각을 많이 할수록 의심이 강화된다. 의심이 증폭될 뿐이다. 그래서 기독교 교리라고 하는 것은, 곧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면 안 되고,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의심이 강화되고 의심이 증폭된다니까요. 그래서 기독교 교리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영접하는 것이다. 이어 자신의 생각을 접고 한계성이 가득한 자신의 생각을 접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어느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곧 무한대가 펼쳐진다. 무한대의 삶이 펼쳐진다. 이렇게 말을 해 주었죠. 그러므로 성탄주일을 맞이하여서 항상 우리 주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살아서 곧 영접하고 살아서, 여러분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복음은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하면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의심이 증폭된다니까요. 그게 말이 돼! 그러면서 의심이 증폭된다니까요. 그래서 생각하면 안 되고 성탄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을 영접하고 살아서, 주님을 모시고 살아서 죽음을 뛰어넘어 한계를 뛰어넘어 영원한 생명 가운데 가시기를, 곧 마침내 무한대로 들어가시기를, 무한대의 세계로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람들 사는 모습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 사는 모습을 가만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짜장면 먹으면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짬뽕 얘기를 합니다. 날씨도 쌀쌀한데 짬뽕 먹을 걸 그러면서 짬뽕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짬뽕 먹으면서 이번에는 짜장면 얘기를 합니다. 이 집 짜장면 잘한, 잘한다던데, 맛집이라던데, 짜장면 맛집이라던데 그러면서 짜장면 얘기를 합니다. 또 짜장면 짬뽕 시켜, 시켜놓고 이번에는 무슨 얘기를 할까요? 탕수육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짜장면의 고유한 맛을, 짬뽕의 고유한 맛을, 탕수육의 고유한 맛을 제대로 느끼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이걸 먹으면서 다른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너는 이 땅에서 살 때에, 이 땅에서 존재할 때에 짜장면 같은 맛을 내면서 살아라. 너는 짬뽕 같은 맛을 내면서 살아라. 너는 탕수육 같은 맛을 내면서 살아라. 이렇게 각자에게 주어진 맛이 있는데, 각자에게 주어진 길이 있는데, 그만 그 맛을 내지 못하고 그 길을 가지 못하고, 즉 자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평생 남만 부러워하다가 허송세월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사울왕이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그는 다윗을 부러워했습니다. 다윗의 가는 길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부러워했습니다. 자기만의 길을 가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한마디로 생각이 많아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흔히들 생각한다, 이걸 대단한 것처럼 여기는데, 허구한 날 생각하는 것, 허구한 날 생각하는 것, 죽치고 앉아서 허구한 날 창문 보면서, 창문을 보면서 생각하는 것, 이게 나만의 맛을 내지 못하도록 한다는 것이죠. 나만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나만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는 것이죠. 생각이 많다는 것이.
그래서 생각이 많은 인생, 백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이 많은 인생, 맨날 남들을 부러워하다가, 남들의 그, 그 인생길을 부러워하다가 아까운 세월 다 낭비해버리기 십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많으면, 생각이 많으면 짜장면 먹으면서 짬뽕 얘기하고, 짬뽕 먹으면서 짜장면 얘기한다는 것이죠. 또 짜장면 짬뽕 시켜놓고 이번에는 탕수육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만의 맛을 느끼지 못하고, 자기만의 맛을 내지 못하고, 자기만의 길을 가지 못하고, 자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생각이 많으면 이렇게 돼요. 생각이 복잡하면 이렇게 돼요. 그런데 자기만의 맛을 내면서 자기만의 색깔이 있고 자기 길, 자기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 특징이 있습니다. 거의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살아갑니다. 즉 생각 대신 기도를 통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이죠. 또 생각 대신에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성령과 말씀 딱 두 가지, 두 가지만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어 이렇게 살았더니 자기만의 맛이 있고 자기 색깔이 있고 자기 길, 자기 사명을 잘 감당해 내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생각 좀 그만하시고, 여러분 자꾸 생각하면 짜장면 먹으면서 짬뽕 얘기한다니까요. 즉 그저 남의 인생이 부러울 뿐인 것이죠. 그래서 자기만의 색깔이 없어요. 자기만의 맛이 없어요. 자기만의 길, 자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생각 좀 제발 그만하시고 생각 대신에 기도함으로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고 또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서 이렇게 삶을 좀 단순화시켜서 자기만의 맛을 내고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자기만의 길, 자기만의 사명을 완주해내는, 완주해내는 위대한 남은 여생 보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봉사하고 헌금하고 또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내 의지, 내 노력일까요? 아니면 어떤 힘에 의해 이렇게 되어진 것일까요? 여러분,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죠. 그래서 십자가, 교회, 하나님, 성경 이런 단어만 들어도 거슬린다는 것입니다. 싫다는 것이죠. 밀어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다 그래요. 예외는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싫어요. 교회 그러면 싫어요. 내한테는 전도하지 마라 그래요. 그러면 모든 인간이 다 그러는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된 것이죠? 십자가, 교회, 하나님, 성경을 밀어내기는커녕 이것들을 사랑하고 있는 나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하나님의 선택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곧 창세전에, 즉 우주 만물이 생기기 전에, 시간과 공간이 생기기 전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느니라.
또 그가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주 만물이 생기기 전, 물질 세계가 생기기 전 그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 또 이렇게 교회 나와서 봉사하고 헌금하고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 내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초월적인 힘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수십, 수백억 명의 영혼 중에 왜 하나님은 하필 나를 당신의 자녀로 선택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자녀로 선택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 이유도 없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당신의 자녀로 선택하셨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수준에서, 우리 수준에서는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한 이유, 이것에 대하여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죠. 제가 과거 청년 사역을 할 때에 어떤 청년이 엄마에게 공돈을 받았대요. 꽤 큰 금액인데 엄마에게 공돈을 받았대요. 용돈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저랑 이 돈을 가지고 하루나 이틀 정도 여행을 하면서 의미 있게 보내고 싶다 그러더라는 것이죠. 이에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문우당 서점에 가서 지한테 필요한 책 열 권, 저한테 필요한 책 열 권을 샀거든요. 그리고 가까운 편의점 가서 라면 하나 사 먹고 여행 끝 그랬답니다. 그러자 그날 저녁 이 청년이 저녁 먹는 자리에서 자기 엄마를 보고, 엄마, 엄마가 준 용돈으로 목사님과 단둘이서 의미 있는 여행을 하고 싶었는데 쓸데없이 아무 이유도 없이 목사님이 서점 가서 책을 잔뜩 사주더라. 그 책이 내일쯤 택배로 도착할 것 같다. 여러분, 제가 쓸데없이 아무런 의미도 없이, 무엇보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여행 대신에 책 사는 걸 선택했을까요? 다 이유가 있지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뚜렷한 이유가 있습니다. 단지 그 청년이 지 수준에서, 자기 수준에서 이걸 깨닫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자녀로 선택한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뚜렷한 이유, 확실한 이유가 있는데 이 청년처럼 우리 수준에서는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사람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주로 어떤 유형의 인간을, 어떤 사람을 선택하는지에 대해서는 비교적 상세히 성경을 통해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로 어떤 사람을 당신의 자녀로 선택하실까요? 방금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미련한 것들, 꼭 우리 같지요. 약한 것들, 꼭 우리 같지요. 천한 것들, 꼭 우리 같지요. 멸시받는 것들, 꼭 우리 같지요. 없는 것들, 우리 없잖아요. 꼭 우리 같죠. 이런 사람들을 당신의 자녀로 특별히 선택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하심, 곧 선택 교리에 있어서 누가 어떤 이유로, 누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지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우리 수준에서 깨달을 수 없지만, 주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는가를 살펴보면 참 감격스럽고 감사하고 굉장한 은혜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에서와 야곱 이야기 잘들 아실 것입니다. 에서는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참 훌륭한 사냥꾼이었죠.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에서는 서울대 나왔습니다. 박사 출신입니다. 삼성 기획실에 다니는 인재 중에 인재였죠. 연봉 또한 최소 삼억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삭이 에서에 대해서 상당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지요. 반면 야곱 같은 경우 성경에 보면 장막에 거주했다, 쉽게 말해서 집에 거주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야곱은 실업자였다는 것이죠. 요즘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야곱은 전형적인 실패자, 야곱은 전형적인 낙오자, 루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볼 때마다 뭐 저런 놈이 태어났을꼬, 쓸데없는 놈, 팔푼이 같은 놈, 그러면서 야곱에 대해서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칠 등급, 팔 등급 받으니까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에서와 야곱 중에 누굴 선택하시겠습니까? 사위감으로, 아들로, 신랑감으로, 직원으로 누굴 선택하겠습니까? 당연히 서울대에 나온 삼성기획실 다니는 에서를 선택하겠지요. 누가 실업자 야곱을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실패자 야곱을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loser 야곱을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팔 등급, 구 등급 받는 이런 야곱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능력자 에서를 버리시고 loser, 실패자, 실업자, 꼭 나 같은 사람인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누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었는지, 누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었는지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인간 생각의 수준이 안개죠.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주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되는지를 살펴보면 참 감격스럽고 감사가 되고 굉장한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주로 나 같은 실패자, 나같이 없는 자, 연약한 자, 루저를 당신의 자녀로 선택을 해 주시는데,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할 일이란 무엇이냐? 한마디로 충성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실패자를, 여러분 낙오자를, 여러분 쓸데없는 자를, 여러분 루저를 선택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 충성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 당연한 논리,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그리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어떤 삶이 펼쳐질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제 어떤 삶이 펼쳐질까요? 일 번, 무병장수하고 떼돈 벌고 입춘대길하며 만사형통하고 숭풍숭풍하고 평탄할 것이다. 이 번, 별의별 일을 다 경험할 것이다. 즉 험악한 세월을 보낼 것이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국가대표로 선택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어떤 삶이 펼쳐집니까? 혹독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겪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늘나라 대표로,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선택을 받은 자들이거든요. 다시 말해 우리는 마귀 백성이 아닙니다. 어둠의 자식이 아니에요. 선택을 받은 십자가 군병들이거든요. 그래서 혹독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이 반드시 따른다는 것입니다. 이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혹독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점점 성화되어 간다, 갖추어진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갖추어진다, 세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서는 평탄한 세월을 보냈던 것이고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집트의 바로왕 앞에 섰을 때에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그랬잖아요. 자기 인생에 대한 총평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은 사람은 다 이런 삶을, 이런 과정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연단의 과정, 훈련의 과정이 있다는 것이에요. 삶이 좀 험악해요. 그런데 혹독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겪게 되면 삶이 험악하면 힘이 빠지잖아요. 즉 충성할 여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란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희생이거든요. 또 동시에 십자가란 죽은 영혼을 살려낼 수 있는 엄청난 생명력, 곧 무한대의 생명력, 부활의 능력, 이게 십자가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험악한데, 우리의 삶은 비록 험악한데 십자가를 바라보면 무한대의 생명력이, 부활의 능력이 내게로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능히 험악한 세월을 견뎌낼 뿐만 아니라, 즉 연단과정, 훈련과정을 잘 견뎌낼 뿐만 아니라, 다시 말해 아무런 부작용 없이 훈련과정을 통해, 연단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빚어질 뿐만 아니라 얼마든지 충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왜 자꾸 픽픽 쓰러지고 매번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자꾸 주저앉는가? 한마디로 조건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사귀고 교제하고 그와 친해지면 그 사람이, 상대방이 어떻게 나옵니까? 너 이랬으면 참 좋겠다. 너 저랬으면 참 좋겠다. 자꾸 내게 무엇을 제시한다? 조건을 제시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요, 조건을 만나면 힘이 쫙 빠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무엇이죠? 방금 전 말씀드렸듯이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희생이거든요. 즉 그 어떤 조건도 내게 제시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십자가를 만나기만 하면, 어느 누구든지 십자가만 만나기만 하면 살아난다는 것이죠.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 결코 우리의 삶은 만만하지 않은데, 험악한데 어떻게 충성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어 험악한 세월을 살아갈 동안에 십자가를 바라보고 충성하면 어떤 열매가 맺히느냐? 요셉이 연단 과정을 통해, 훈련 과정을 통해 마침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살렸듯이, 또 우리 나권사님 오랜 기간 암투병이라는 연단 과정을 통해서 혹독한 훈련 과정을 통해 마침내 신랑 되신 박 집사님이 구원받고 시댁이 구원받았듯이, 집사에서 권사가 되었듯이, 나를 통해서, 미약한 나를 통해서, 없는 나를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 다음 저는 개인적으로 성탄절이 되면 제일 찜찜한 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거든요. 왜냐하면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신데 매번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주인공 행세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한 일 중에 아주 성경적인 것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루돌프 사슴이 쓰임받도록 해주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루돌프 사슴이 있었는데 대머리 코도 아니고 코가 반짝반짝 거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슴들이 저 코 이상하다, 괴물코다 그러면서 루돌프 사슴을 놀렸대요. 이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루돌프 사슴 외톨이가 되었답니다. 루돌프 사슴 왕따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산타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루돌프 사슴의 코를 보더니, 이야, 이 코 굉장한데 스고이 데스네. 루돌프야, 네 코가 반짝거리니까 내 썰매를 끌어다오 그랬다 합니다. 다시 말해서 루돌프 코가 반짝거린다고 모든 사슴들이 그를 왕따시켜 버렸잖아요. 그런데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 사슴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었다는 것입니다. 오, 놀라운 코! 그러면서 있는 그대로 받아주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루돌프로 하여금 썰매를 끄는 중책까지 맡기셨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 루돌프를 살렸다는 것이죠. 그를 쓰임받도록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루돌프가 누구입니까? 루돌프가 누구죠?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 코가 못생겼다고, 즉 가진 게 없다고, 배운 게 없다고, 강하지 못하다고 멸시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초등학교도 못 나왔다고 손가락질하는데, 너 코 들창코라고 손가락질하는데, 하나님은 내 모습 이대로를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나를 살려주셨다는 것이죠. 어쨌든 루돌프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루돌프가 어떻게 했습니까? 성탄절만 되면 그 뚱뚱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싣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그 일을 지금껏 하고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 충성스러운 산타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나를 용서해 주셨고 무조건 나를 사랑해 주셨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 세상 사람들은 나를 멸시하는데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내 모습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셨지 않습니까? 너 이래야 돼 그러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셨지 않습니까? 또 십자가에서 무조건 희생해 주셨지 않습니까? 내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조건 희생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도 루돌프처럼 충성스러운 일꾼이 마땅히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운 일꾼이 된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만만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앞서 밝힌 대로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희생, 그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어 그러면 그, 그 결과 내가 어떤 위치, 그 어떤 자리, 그 어떤 험악한 시간 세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무한대의 생명력이, 부활의 능력이 내게로 공급되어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어 십자가를 바라보고 험악한 세월을 비록 살아가지만은 십자가를 바라보고 충성하면, 충성하는 삶을 이어가면 위대한 하나님의 뜻이 미약한 나를 통해, 쓸모없는 나를 통해, 없는 나를 통해 성취된다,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바라보심으로 깊이 묵상하심으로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희생, 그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무한대의 생명력을 공급받아서 부활의 능력을 공급받아서 이 험악한 세월을 능히 이기고, 즉 연단 과정을 통해 훈련 과정을 통해서 믿음의 사랑으로 무난히 빚어지시고, 다시 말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점점 갖춰지시고 성화되시고, 더 나아가 우리 모두 충성스러운 주님의 일꾼이 되어서 이어 충성하는 그 과정 속에서 미약한 나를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영광의 그날을 반드시 보시고, 이후 내 영혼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 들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은 없는 자, 멸시받는 자, 연약한 자를 주로 하나님의 자녀로, 당신의 자녀로 선택하신다. 그리고 혹독한 훈련과 영단 과정을 거쳐서 곧 험악한 세월을 보내도록 하고 믿음의 자녀로 마침내 세운다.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을 갖추도록 하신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희생, 그 십자가를 날마다 바라봄으로써 십자가를 통해 흘러나오는 무한대의 생명력, 부활의 능력을 늘 공급받아서 험악한 세월을 능히 견뎌낼 뿐만 아니라, 즉 연단 잘 받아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갖출 뿐만 아니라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 부지런히 충성하는 그 과정 속에서 나를 통해 나타내고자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모두 드러내고 완성하고 성취하고, 내 영혼 마침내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어떤 조건도 제시하지 않으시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 무조건 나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